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헌광핵
업그레이드 끝.
아이어의 반드시 복수하리라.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헌광핵
광물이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베라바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75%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반드시 복수하리라.
항공핵 가동. 싹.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동맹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출력. 아이오의 빛을 리페라마쿠라. 반드시 복수. 사그나그 아파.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위상. 현재 최대 출력. 핵 가동.
베스핀 가스가 없어.
카스 아라쇼. 아이오의 빛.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아이. 현재 최대 출력. 이루어지리라. 사그나그 아파. 반드시 복수하리라. 이쿠다 알라이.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사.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시간을 멈추겠다.
업그레이드 끝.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베스핀 가스가.
분광핵 가동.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이쿠다. 반드시 복수하리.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현재 최대 출력. 자기나 적과 마주쳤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아이어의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아파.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현재 최대 출력. 카스 마라쇼 반드시 복수하리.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초토화. 분광핵 가동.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있잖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마주쳤다.
우리 기지를 공격.
복수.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충전. 시스템 최대 동력. 이루어지리라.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마주쳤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시간 정지 중이다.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적을 쳐라!
분광핵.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재 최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자기나크 아파 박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광핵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광물이 부족해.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현재 최대 출력 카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테라돌 출력 가동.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자기나크
아군을 보호한다.
시간 전진 준비 완료.
시간을 멈추겠다.
한광핵 가동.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어야 하지 않겠어?
현재 최대 출력. 안다크 할와. 반드시 복수하리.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바하쿠라 내뿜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마주쳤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사키다크 아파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현재 최대 출력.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마주쳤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현재 최대 출력. 안다크 할와. 반드시 복수하리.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